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세상을 어지럽히는 일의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주제를 얘기한다면 돈 문제와 남녀관계 문제일 것입니다. 이 가운데에서 남녀 문제 또는 돈 문제가 같이 얽혀서 논란이 되었던 그런 유명한 가수가 있죠. 시월의 마지막 날이 되면 생각나는 가수, 다름 아닌 이용 씨입니다. 잊혀진 계절이라는 노래에 시월의 마지막이라는 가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10월 마지막 날이 되면은 항상 떠올려지는 가수가 이용 씨입니다. 이렇게 되자 어떤 칼럼니스트가, 대중문화 칼럼니스트가 이용 씨에 대해서 또는 다른 연예인, 이용 씨와 비슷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가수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칼럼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과거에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다 해도 앞으로 과거를 뉘우치고 잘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러한 귀감이 될 만한 칼럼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칼럼은 엔터미디어의 칼럼니스트 정석희 씨가 올린 칼럼입니다. 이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것이 저의 개인 감정이 섞이지 않을 것 같아서 그것이 좋을 것 같아서 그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 잊혀진 계절, 가수 이용의 만행을, 만행이라고 제목을 뽑았습니다. 이용, 이택림, 태진아, 야만의 시대라고 모든 게 용납되는 건 아니다. 핵심 키워드를 이렇게 뽑았습니다. 해마다 10월 30일이면 라디오든 TV든 어디에선가 흘러나오는 노래가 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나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잊혀진 계절이다. 그냥 노래만 나오면 그러려니 할 텐데 노래를 부른 이용이 당시 얼마나 대단한 가수였는지 늘어놓는 경우도 있다. 1985년 마치 야반도주라도 하듯이 미국으로 훌쩍 떠난 이용. 85년이니까 한 40년 거의 되오는 얘기네요. 도착 며칠 후 교포 여성과 약혼을 했다.
느닷없는 약혼 발표도 놀랍지만 알고 보니 서울에 동거 중인 여성이 있었고 심지어 3살짜리 딸도 있었다. 요게 문제죠. 요 지점이. 연예인 생활에 멀미가 나서 아예 가수 일을 집어치우려나 했더니 그도 아니었다. 그러다 몇 년 후에 슬며시 돌아오면 대중이 쌍수를 들어 환영할 줄 알았나 보다. 그로부터 불과 4년 뒤 1989년 MBC 10대 가수 가요제에 깜짝 등장했으니 말이다. 감격에 겨워 매는 장면을 연출했지만, 목이 매는 장면을 연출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싸늘했다. 그에 그치지 않고 이듬해 MBC 토토즐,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일명 토토즐의 복귀를 시도했으나 미리 기사가 나오는 바람에 무산되었다고. 하지만 그 다음에 1999년 1월 27일, 1991년 12월 27일 SBS 쇼 서울 서울의 배우 송승헌과 함께 등장했다. 두 사람이 휘문고 동창이라는데 그 자리에 송승헌의 대리사과가 이어졌다. 이용 씨가 큰 실수를 했고, 하지만 그 실수 때문에 대한민국 연예인 사상 연예인이 아니라도 그 누구도 그렇게 오랫동안 여러분에게 꾸지람을 받고 혼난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을 겁니다. 이제는 두 아이의 아빠고 좋은 남편이고 이 친구만큼 음악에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도 없으니 이제는 여러분 앞에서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게 용서와 화해의 장을 열 수 있는 기회를 이 친구로서 바람입니다. 그리고 당사자는 사과 한마디 없이 잊혀진 계절을 불렀다. 대리 사과라니. 이 대리 사과와 지금 우리 정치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대리 사과 연결지어지지 않습니까? 기상천외하다. 그 장면을 보고 나니 아무리 좋은 곡이라 할지라도 두 번 다시 듣고 싶지 않아졌다. 누구나 잘못을 하고 실수는 한다. 하지만 연예인이 대중 앞에 서려면 충분한 자숙과 기간이 필요하고 반드시 진심 어린 사과가 따라야 한다. 한 사람에게 크나큰 피해를 입히고도 사과하지 않는 또 한 사람, 1989년 MBC 화요일에 만나요 진행자 이택림이다. 앞서 이용, 송승환과 이택림이 고교 동기 동창이란다. 지난 10월 22일 KBS 아침마당 화요 초대석에 나온 이택림이 동창이라고 밝혀서 알았다. 생방송 화요일에 만나요에서 벌어진 만행. 얼마 전 나영석 PD 유튜브 채널에 배우 김희애가 말하기를 1980년도부터 90년대는 제작 방식이 그야말로 야만의 시대였다는데 그 말이 딱 맞다. 왜 생방송이었나 하면 엽서를 뽑아 라디오처럼 시청자에게 전화를 거는 방식이었다. 정수라 차례가 되어 지역을 고르는 돌림판을 돌리는데 앞불싸 몸무게 공개에 걸리고 말았다. 정수라가 펄쩍 뛰면서 난색을 표했건만 굳이 재촉을 하며 제작진 앞에서 체중이 공개되고 말았다. 나중에 이택림이 본인 의지가 아니었다. 앞에서 제작진이 빨리 하라고 시켜서 어쩔 수 없었다. 이와 같은 변명을 했는데 당시 그가 PD 말을 꼭 따를 위치는 아니었다. 1988년 환희로 정점을 찍은 정수라는 그날 이후 활동을 중단했다. 공백 기간이 워낙 길다 보니 재벌 총수 아이를 낳았다는 헛소문까지 떠돌았다. 하지만 지금껏 이택림이 사과하는 장면은 본 적이 없다. 개인적으로 했을까? 듣자니 가수 이미자가 자신의 콘서트 사회조로 이택림을 세운 지 11년째란다. 후배인 정수라 앞길을 망친 인물이거늘 가요계 선배가 왜 의문이었다. 알고 보니까 이미자 씨가 TV를 일체 안 본단다. 유일하게 보는 KBS 가요 무대에 나온 이택림을 보고 진행자로 발탁했다나 후배의 앞길을 막은 자에게 도리어 살 길을 마련해 주다니. 정수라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가 막히겠나. TV가 해롭다고 TV를 안 보면 이런 일이 생긴다. 사과 없이 대중 앞에 선 또 다른 연예인이 있다. 심지어 원로라고 떠받들어지기까지 한다. 애처가로 칭송을 받기도 하고 가수 태진아 남의 가장을 박살을 내놓고, 이게 뭐 호남 전진가 뭐 거기 연상의 연인하고 아마 연애 사실이 터졌던 얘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범죄이지 않나. 당시엔 간통죄가 시퍼렇게 살아 있었으니까. 그런가 하면 가수 편승엽은 KBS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서 나와 오히려 피해자 행세를 했다. 보지 않을 권리라는 게 있단다. 대중이 안 보고 싶어하는 사람을 굳이 끌어다 보여주는 거 도대체 무슨 심리인지 제발 시월의 마지막 날 잊혀진 계절 틀지 마세요. 이분은 아마 날카롭게 굉장히 개인적인 원한이 있나 하는 그런 의심이 들 만큼의 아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칼럼에 동의하기에 공감하기에 이 기사를 여러분들과 공유해 봤습니다.